갑질 상사 때문에 지옥 같은 삶을 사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직을 고민하는 것은 물론이고 우울증으로 병원 다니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갑질 상사 문제를 단박에 해결하지는 못하지만 마음고생을 줄이는데 분명 도움이 될 수 있는 저의 경험을 공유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장프로입니다. 아주 오래전 제가 다니던 회사에 잘 나가는 30대 후반의 경영진 한 명이 있었습니다. 어느 대기업의 그룹 총괄 임원으로 있다 온 분이었는데요. 계열사 임원들 평가까지 하다 온 분이다 보니 대기업 임원 중에서도 급이 다른 분이었습니다. 그 대기업과의 연줄을 이용할 목적으로 우리 회사에 온 분이었는데 기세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워낙 잘 나가다 보니 성격상 문제가 약간 있었는데요. 자기보다 직급이 낮으면 나이가 많아도 무조건 다 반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는 본인의 같은 과 직속 선배에게도 반말을 했습니다. 같은 과 선배라는 걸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데 회의 때 반말을 듣고 있으면 본인은 얼마나 속이 뒤집어질까 주변 사람들이 다 민망할 정도였습니다. 그 사람 똑똑한 거 알고 잘 나가는 거 다 알지만 그래도 저건 좀 아니다라고 주변 사람들이 수군대곤 했습니다. 잘 나가던 그 사람은 아마 자기 삶이 그렇게 평생 지속될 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역전되는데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몇 년이 지나 저는 그 회사를 나와 다른 회사로 옮겼는데요. 굉장히 큰 프로젝트가 나와서 제안팀의 일원으로 어느 금융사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회사에서 희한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요. 우리 회사의 경쟁사 중 하나로 오늘 제안 발표를 할 다른 경쟁사 리더가 그때 그 인상 안 좋은 임원이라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오늘 발표 평가를 진두지휘할 갑중의 갑 고객사의 임원이 그때 그 반말을 참으며 회사를 다녔던 그 학교 선배라는 것이었습니다. 옛날엔 내 밑이라고 선배고 뭐고 반말을 찍찍 해대었는데 이제 그 선배가 자신의 절대 갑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 두 사람이 만나면 그때처럼 여전히 반말을 할까 아니면 태도를 싹 바꿔서 갑자기 존댓말을 쓸까 정말 궁금했습니다. 제가 이합 집산이 많은 업종에 있어서 그런 것이긴 하지만 이렇게 갑을이 역전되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습니다. 저랑 가깝게 지냈던 제 사수도 그런 경우였는데요. 제 사수도 젊었을 때는 아주 잘 나가던 분이었습니다. 지금은 거의 그룹이 되어버린 어느 회사의 회장님을 도와 회사 몇 개를 직접 설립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설립했던 회사에 신입으로 뽑았던 사람이 있었는데요. 시간이 한참 지나서 그 신입은 제가 있던 회사의 전무가 되었고 제 사수는 몇 년 동안 외국에 나가 떠돌다 상무로 이 회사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 인생이 잘 풀리지 않았던지 어쩌면 예전보다 더 낮은 직급인 그냥 상무로 입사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전 똘마니였지만 지금은 전무가 된 사람이 예전 일은 예전 일이고 지금은 내가 직급이 높으니 내게 예의를 갖춰라고 모욕적인 멘트를 계속 날렸나 봅니다. 두 사람 사이가 안 좋다고 소문이 파닥에 나 있었는데요. 그러다 결국 사고가 터졌습니다. 임원들끼리 가졌던 술자리에서 한바탕 난리를 치른 것이죠. 제 사수도 회사 생활을 꽤 해서 사리 분별을 하는 분인데 해도 해도 너무 했었나 봅니다. 다른 사람들이 몇몇 더 있는 자리에서 술이 놓여진 테이블을 엎어버린 겁니다. 네가 평생 그 자리에서 그 짓 하고 있나 두고 보자 하면서 엎어버렸다는데요. 그분이랑 친하게 지내던 우리 멤버들은 그 사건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 사건이 있었던 날짜를 앞에다 붙여서 9.27 밥상정복 사건이라 부르면서 시원하게 참 잘하셨는데 너무 자주 그러지 마시라고, 그러다 밑에는 우리도 다 쫓겨난다고 <laughs> 웃으면서 그날의 무용담을 안주거리 삼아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 두 사람 사이 관계가 역전되는데도 몇 달 걸리지 않았습니다. 열받아서였던지 제 사수는 얼마 후에 회사를 나갔는데요. 다른 회사에 더 높은 위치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가 사이가 안 좋았던 그 전무의 목줄을 쥐는 자리였습니다. 두 분 사이 갑을 관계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것이죠. 제 사수가 외국에 출장 중이라 전화를 쉽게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데요. 밤새 전화를 해대면서 한번 꼭 만나자고, 이거 제발 꼭 좀 부탁드린다고 지긋지긋하게 전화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 물어봤는데요. 제 사수가 말하길, 야, 인생 뭐 있냐? 그렇게 부탁하는데 나중에 나도 어디서 어떻게 그 사람 볼지도 모르는데 해줘야지 라면서 결국 예전의 원한 관계는 잊고 그냥 원하는 대로 해주었다고 합니다. 제 사수는 그 이후 그보다 훨씬 더 큰 회사의 대표로 가 계신데요. 두 사람 중에 또 누가 어떤 위치에서 갑이 될지는 여전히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 이야기만 했는데요. 저 역시 이런 상황을 무수히 많이 경험했고, 그래서 갑을 역전이 절대 특별한 게 아니라는 생각을 아주 뼛속 깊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2년 가까이 저를 힘들게 했던 대기업 갑질 부장이 있었는데요. 그 부장이 회사를 잘리며 관계사로 좌천되어 갈 때 마침 제가 그 회사의 관리자로 들어가면서 갑을이 하루아침에 역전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주니어 때 저를 무지 힘들게 해서 회사를 그만둘까 심각하게 고민하게 했던 직속 상사 한 명이 있었는데요. 아주 많은 시간이 흘러 제가 만든 회사의 직원으로 입사하게 됐습니다. 그뿐만이 아닌데요. 제가 추천해서 우리 팀의 팀원으로 뽑았던 학교 2년 후배가 15년 후에 제 보스가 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저는 그 후배 밑에서 2년 정도 근무를 했습니다.
회사 다니면서 상사에게 부당한 대접을 받으시면 자존감이 바닥을 치실 겁니다. 특히나 내가 완벽하지 못한 탓에 그런 대접을 받으면 자책감으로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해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면 지금 회사가 세상의 전부인 것 같고 나는 평생 그의 손아귀 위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런데 갑질 상사가 내게 갑질을 할 수 있는 기간은 길어야 2년입니다. 보직이 바뀌거나 둘 중에 하나가 회사를 옮기거나 등의 이유로 그와의 관계가 2년 이상 지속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저처럼 서열이 바뀌는 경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갑질 상사를 만나면 일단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찾아서 빨리 바꾸려고 노력하십시오. 하지만 상식을 벗어난 무리한 요구와 표현이 계속된다면, 그래서 나의 자존감이 깨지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때부터는 나도 같이 상대방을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대들으라는 뜻은 아니고요. 겉으로는 상사로서 예의를 갖추고 지시에 따르되 속으로는 상대방을 무시하시길 바랍니다. 그건 네 생각일 뿐이고 네가 그 짓하는 거 길어야 2년이다. 계속 그렇게 얼마나 가는지 한번 두고 보자 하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기가 상사이니 밑에서 어떻게 못하겠지라는 생각으로 갑질을 하는 직장인 중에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분들 역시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상식에 벗어난 갑질은 나의 직장 수명을 갉아먹는 행위입니다. 나는 절대 평생 동안 누군가의 갑이 될 수는 없습니다. 역할상 지금 잠시 그 역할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상황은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상사의 말이 무기처럼 내 가슴에 꽂히는 이유 중 하나는 그가 평생 나의 갑일 것만 같고 그래서 그의 말과 행동이 거부할 수 없는 가치규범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제 경험상 평생 갑은 절대 없습니다. 그의 권위가 한시적임을 인식하고 그 역시 정서적으로 문제가 많은 누군가의 부하이자 먹고 살기 위해 직장을 다니는 생활인으로 인식을 하면 그의 말이 그렇게 칼날처럼 다가오지 않을 겁니다. 평생 갑은 없으니 갑의 말 때문에 자존감이 무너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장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